안녕하세요. 명선요양의 명선쌤입니다. 우리 왜 신체 활동 도움에서 체위 변경 침대 위에서의 이동 돕기 문제는 꼭 시험에 나오니까 저희가 이 부분을 정리하고 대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에서 위 혹은 아래로 이동 돕기를 할 때는 침대를 수평으로 그리고 허리 높이로 침대를 일단 올린 다음에 대상자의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이죠. 발바닥을 침대에 이렇게 닿게 하는 거죠. 그리고 시험에 나오는 건 협조가 가능한 경우, 그러니까 대상자가 협조 가능한 경우와 협조가 불가능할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협조가 가능하면 환자보로 침대 머리 쪽 난간을 잡아주세요 라고 하고 신호를 같이 해서 이동시키는 거고요. 협조가 불가능할 경우에는 침대 양쪽에 두 사람이 마주보고 선다는 거죠. 나란히 서서 라고 해서 오답으로 많이 나오는데 나란히 서서가 아니고 마주보고 서서 한 손으로 어깨와 등, 둔부와 대퇴부 밑에 손을 넣어가지고 동시에 하나 둘 셋 해서 옮기는 거죠. 그리고 침대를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이동을 도우려고 할 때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나오죠. 요양보호사는 이동하고자 하는 쪽에 선다는 거죠. 오른쪽으로 이동시키고 싶을 땐 오른쪽으로 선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상반신, 하반신을 나누어서 이동시킨다. 그리고 옆으로 눕히고자 할 때는 돌려 눕히고자 하는 쪽에 선다는 거, 그리고 돌려 눕히려는 쪽으로 머리를 먼저 돌리고 양손은 가슴에 포개어 놓게 한다는 거, 그리고 돌려 눕히려는 발 위에 반대쪽 발을 올려놓고 어깨와 엉덩이를 잡고 이렇게 돌려 눕히는 거죠. 또 기타 사항에 대한 부분으로는 이제 누워서 엉덩이 들어 올리는 동작 같은 운동은 휴대용 변기 사용이나 침대 위에서의 이동, 그 다음에 보행 시 신체 안정에 도움을 주는데 중요한 운동이다라는 부분이 시험에도 많이 나왔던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대표적인 문제를 한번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가 왼쪽으로 쏠려 있어서 침대 중앙으로 이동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왼쪽으로 쏠려 있어서 이제 침대 중앙으로 가려니까 이제 오른쪽으로 그 요양보호사는 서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상자의 오른쪽에 선다는 게 첫 번째죠. 그쵸? 그리고 대상자의 두 팔을 가슴 위에 올려놓는다. 이게 두 번째죠. 그리고 상반신과 하반신을 차례로 이동시킨다. 그리고 대상자의 옷과 침대 시트 등 불편한 곳이 없는지를 확인한다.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3번이 되겠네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